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의 이 차 주포 김씨가 검찰 조사 당시 도이치모터스 주식과 관련된 핵심 인물 중 한 명으로 김건희 씨를 꼽은 사실이 제이티비씨의 단독 보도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네, 제이티비씨는 자체 취재를 통해 김씨가 검찰 조사에서 비피 패밀리가 있다라며 거기에는 권오수, 이종호, 김모씨, 김건희, 이모씨 이런 사람들이 있다라고 진술했다고 전했는데요. 네, 제이티비씨는 비피 패밀리의 비피를 주가 조작에 개입한 것으로 드러난 미등록 투자 자문회사 블랙펄 인베스트의 약자로 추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김 씨는 이 비피 패밀리에 대해 블랙펄 인베스트의 전 이사이자 김건희 씨의 계좌 관리인으로 지목된 민모 씨를 언급하면서 민 씨는 이종호의 처남인데도 거기에 못 끼고 있다라고 진술했다고 하는데요. 네, 또 권오수가 너도 이제 패밀리다 라고 한 것은 나를 끼워 주겠다는 것이 아니고 크게 봤을 때 가족이니까 도이치모터스 주식 관련 일을 열심히 하라는 의미다 라고 덧붙였다고 합니다. 네, 김 씨의 진술은 결국 도이치모터스 주식과 관련한 일의 핵심 인물들이 비피 패밀리로 분류되고 네, 거기에 김건희 씨가 포함되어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네, 논란은 더욱 뜨거워질 수밖에 없는데요. 네, 또 김건희 씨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의 단순 전주일 뿐이라는 대통령실 측의 해명은 네, 더 이상 설득력을 얻기 어려워 보입니다. 네, 하루빨리 김건희 특검을 통해 진실을 밝힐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또 다른 소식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국가가 소유하고 있는 부동산을 헐값에 팔아넘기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네, 국민들에게 큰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네, 국유재산을 관리하는 한국자산관리공사가 제값을 받지도 못하고 네, 국유 부동산을 대량 매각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올해 들어 칠월까지만 매각된 자산 규모가 연간 평균의 다섯 배를 훌쩍 넘는다고 합니다. 네, 특히 낙찰가가 감정가를 크게 밑도는 매각 사례가 네, 두 건 중 한 건에 이른다고 하는데요. 네, 국유재산의 매각 규모가 공교롭게도 지난해부터 급격히 불어난 점을 보면 정부가 부자감세 정책으로 인해 발생한 세수 펑크를 메우려 국유재산의 헐값 매각을 방치한 것 아니냐는 비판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네, 강훈식 민주당 의원실이 캠코로부터 받은 네, 국유부동산 입찰 매각 명세 자료를 살펴보면 캠코는 올해 들어 칠월 말까지 진행한 국유부동산 입찰 매각은 네, 모두 서른이백이십이 건이며 총 낙찰액은 구백오십오억 원이라고 합니다. 네, 이는 평균보다 크게 불어난 규모라고 하는데 네, 지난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 연간 기준 낙찰액은 각각 백육십팔억 원과 백팔십억 원이라고 합니다. 네, 올해 들어 칠월까지 집계된 낙찰 규모를 보더라도 평균과 비교해 무려 오 점 오 배나 더 많은 셈이라고 하는데요.
네, 국유재산 매각이 크게 불어난 건 지난해부터라고 하는데, 네, 지난해 한 해 동안 진행된 국유부동산 매각 건수는 삼백사십구 건으로 한 해 전은 물론 이천이십일 년과 비교해봐도 크게 늘었다고 합니다. 네, 이는 세수 부족을 우려한 정부의 꼼수라고 보여지는데, 네, 국유재산 매각으로 들어오는 자금은 정부의 재정 수입으로 잡힌다고 하는데요. 네, 지난해 역대 최대를 기록한 세수 펑크를 메우는데 국유재산 매각이 활용됐다는 의미인데, 네, 더 심각한 문제는 매각 과정에서 낙찰액이 감정가를 크게 밑도는 경우가 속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칠월까지 팔린 국유부동산의 총 감정가는 이천육백십억 원이지만, 네, 실제 총 낙찰액은 이보다 무려 사백사십육억 원 작은 이천백육십사억 원이라고 하는데요. 네, 구체적으로 전체 매각건 중 낙찰가가 감정가보다 작은 매각건 비중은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에는 각각 십일 퍼센트, 사 점 사 퍼센트에 불과했지만, 네, 지난해에 무려 사십삼 퍼센트로 급상승했고 올해 들어선 칠월까지 그 비중이 오십팔 점 칠 퍼센트까지 상승했다고 하는데요. 네, 이에 대해 민주당 강훈식 의원은 정부가 세수 펑크를 메우기 위해서 국유재산을 무리하게 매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의심된다라고 지적했다고 합니다. 네, 이건 또 뒤에서 누가 다 해먹고 있는 건 아닌지 합리적 의심이 드는 상황입니다. 네, 이런 가운데 한덕수 국무총리가 한 언론 인터뷰에서 김건희 씨의 명품 가방 수수 사건과 관련해 윤석열 대통령이 사과했으니 그 정도면 국민이 이해해줘야 한다라는 막말을 날리면서 국민들을 열받게 만들고 있습니다. 네, 한 총리는 인터뷰에서 윤 대통령은 국민보다 부인이 먼저라는 비판을 듣는다라는 질문에 정부의 일은 법과 절차에 따라 이루어진다라며 대통령이 기자회견 하실 때도 사과하셨다. 그 정도면 국민께서 이해해 주셔야 하는 것 아닌지라는 황당한 소리를 내뱉었다고 하는데요. 네, 그러면서 한덕수 총리는 윤 대통령은 어떠냐는 질문에는 대인이시다, 제일 개혁적인 대통령이다 라는 발언까지 날리면서 네, 국민들에게 비웃음을 사고 있다고 합니다. 네, 또 윤 대통령이 채상병 특검과 김건희 특검 등을 포함해 지금껏 스무 차례 거부권을 날린 것에 대해서 미국 루스벨트 대통령은 거부권을 육백삼십오 번 행사했다. 아이젠하워 대통령은 백팔십일 번, 트루먼 대통령은 이백오 번, 레이건 대통령은 칠십팔 건 거부권을 행사했다라며 네, 윤석열 쉴드치기에 급급했다고 하는데요. 네, 그러면서 재의요구권 행사는 대통령의 의무라며 입법 독주, 헌법과 법률 위반, 다수를 이용해 소수 의견을 무시하는 폭거를 그대로 둘 수는 없지 않은가. 그런 법안들이 있다면 저는 계속해서 대통령께 재의요구를 하시라고 건의할 생각이라는 네, 그런 헛소리를 이어갔다고 합니다. 네, 어떻게 이런 인간이 총리 자리에 앉아 있는 건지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는데요.
네, 윤 대통령에 대한 충성심을 보고 있자니 네, 아주 눈물이 다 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국민권익위원회가 공익신고자 보호조치를 인용하는 비율이 오 년 사이 십분의 일 수준으로 떨어지면서 논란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네, 오 년 전 삼십 퍼센트대였던 인용률이 네, 점차 감소해 윤석열 정부가 들어선 최근 이 년 동안은 네, 한 자릿수를 유지하는 처참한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네, 이 때문에 공익제보자가 해고, 징계 등 불이익에 무방비 상태로 노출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천준호 민주당 의원이 권익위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네, 이천이십 년부터 올해 팔월까지 최근 오 년간 공익신고자 보호조치가 인용된 비율은 이천이십 년 삼십이 퍼센트, 이천이십일 년 이십일 점 사 퍼센트, 이천이십이 년 십구 점 칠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에는 팔 점 이 퍼센트, 네, 올해 일월부터 팔월까지 삼 점 오 퍼센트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네, 공익신고자는 공익신고자 보호법 제십칠 조에 따라 공익신고 등을 이유로 불이익 조치를 받은 때 위원회의 원상회복이나 그 밖에 필요한 조치를 신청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네, 다들 아시겠지만 윤석열 정부 들어 권익위는 여러 차례 논란을 일으키면서 국민들에게 욕을 한 바가지로 얻어먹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김건희 씨 명품 가방 수수 사건과 류희림 방송통신심의위원장 민원사주 의혹에 면죄부를 주면서 큰 파문이 일었었는데요. 네, 특히 류 위원장의 민원사주 의혹과 관련해선 칠 개월 넘게 시간을 끌다가 지난 칠월 방심위로 사건을 돌려보내면서 셀프 조사의 길을 터줬다는 비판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네, 이에 천준호 의원은 권익위가 윤석열 정권 호위무사 역할에만 혈안이 되어 있다라며 공익신고자를 보호해야 할 권익위가 공익신고자를 사실상 처벌해달라는 상황까지 벌어지고 있어 매우 부적절하다라고 지적했다고 합니다. 네, 정말 뭐 하나 제대로 돌아가는 게 없는 윤석열 정부인데요. 네, 공익신고자 보호를 해야 할 권익위가 김건희 하나 지키겠다고 생난리를 치고 있는 상황이 네, 너무나 한심할 따름입니다.